오늘 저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어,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하게 여기시면서 무덤으로 가셨다. 무덤은 동굴인데 그 어귀는 돌로 막아 놓았다. 예수께서 돌을 옮겨 놓아라 하시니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다가 말하였다. 주님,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이 그 돌을 옮겨 놓았다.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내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외치시니 죽었던 사람이 나같이 했습니다. 죽었던 사람이 나왔다. 손발은 천으로 감겨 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매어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어, 지난주는 제 개인적으로 아주 슬픈 시간이었습니다. 어, 어머니를 더 이상 모시지 못하고 어, 요양원으로 보내드렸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좀 더 시간을 가지길 원했지만 영국에서 오신 누님까지 와서 어머니의 상태를 보고 이제는 위험하다고 말하며 어, 형제들이 회의해서 요양원에 보내는 것으로 결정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역시 어, 흔쾌히 자신이 가겠다고 말씀하셔서 저희가 슬프지만 어머니를 편하게 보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어, 역시 저는 굉장히 슬펐습니다. 이성적으로는 딱히 누님들의 의견에 반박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어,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근처 요양원에 보내드리고 가능한 한 자주 찾아뵙고 밖에서 운동도 하고 맛있는 것도 사, 사드릴 수 있는 시간을 드리는 것으로 마음을 먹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는 들어가신 지 삼 일 만에 어머니를 뵙고 어, 치과도 가고 그리고 드시고 싶은 식사도 같이 하고 강남의 선정릉에 있는 공원에서 산책도 같이 하고 어, 들어가기 전에는 누님들과 시간도 잠시 보내기도 했습니다. 어머니가 힘을 얻고 다시 가셨지만 사실 요양, 요양원이란 곳이 그리 만만한 곳은 아닙니다. 어, 좋다고 평이 나와 있는 요양원이기도 하고 또 요양사들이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어, 여러 사람을 보살피다 보니 마음대로 목욕도 못하고 부탁하는 것도 그리 쉽지 않고 마음에 맞는 친구를 사귀는 것도 그리 쉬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그곳에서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상황에 적응하며 치매로 인한 자신의 병마와 싸우며 죽음을 담담히 기다리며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어머니의 상황을 놓고 기도하는 것은 어머니가 치매로 인해 맑은 의식이 완전히 없어지기 전에 더 하나님을 알고 더 깊은 믿음으로 자리에 나아가고 더하여 끝까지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지금까지 의지했던 아들이 없는 것, 그 상황에서 광야에 혼자 던져질 것 같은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만 붙들고 더 굳건해지는 믿음의 시간을 보내며 남은 생을 주님 곁으로 갈 준비를 잘 하셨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더하여 주님의 은혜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오히려 치매로 인한 병이 회복되며 더 단단하고 맑은 정신으로 사시다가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 곁으로 가셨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 저한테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머니의 치매를 치유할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반드시 어머니의 병을 치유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치 고급 신앙이라도 되는 듯이 하나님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분이야, 하지만 하지 않으시는 것도 부분의 자유지라는 신앙의 고급병에 제가 걸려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신앙의 고급병이 인간의 이성과 경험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능력을 제한하는 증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저희의 경우에 이런 신앙의 고급병은 목사가 되겠다고 신학을 한 이후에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신학의 이론은 강해지고 그럴싸한 말빨은 생겼는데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믿음은 적어진 것입니다. 성경을 인용하며 복음이 무엇이며 그 능력은 무엇인지 말하면서도 실제로 그 복음의 능력으로 인해 병든 사람이 낫고 귀신 든 사람이 풀려나고 귀신이 떠나가는 실제적인 역사는 오히려 이전보다 없어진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은 하면서도 오히려 단순한 믿음은 사라지고 저도 모르게 머리로 계산하고 신학적으로 분석하는 머리형 신앙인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이 시간을 빌어서 저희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이성적인 신앙인을 발견합니다. 바로 마르다이죠. 그녀는 오늘 오빠 나사로를 살리겠으니 무덤의 돌을 치우라는 주님의 말씀을 자신의 이성으로 판단합니다. 주님, 무덤을 열면 나흘이나 지난 시체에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이제 그만하시죠. 저희는 충분합니다. 주님의 능력은 우리가 다 압니다. 그러나 죽은 자를 살리시겠다는 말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저 마지막 날에 살리시면 족합니다. 지금은 굳이 안 하셔도 된다니까요. 사실 마르다는 주님에게 불만이 있었습니다. 주님께 사람을 보내어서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고 말하였던 거죠. 그때 주님께서 이 병은 죽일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을 온 사람한테 전해 주었는데, 그녀는 이런 예수님의 말을 예수께서 당장 자신의 집에 오셔서 오빠의 병을 낫게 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라는 말로 오해한 것이죠. 그녀는 적어도 예수님이 자신의 오빠 나사로의 병을 낫게 할 것이란 믿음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오빠는 죽었죠. 주님이 일하시던 요단강에서 하루길이면 자신의 동네 베다니에 올 것인데 주님은 오빠가 죽은 뒤에도 이틀이나 그곳에 머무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그녀는 오빠의 병을 고치기 위해 바로 달려오지 않으신 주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셨을 때 이렇게 얘기하죠. 이십삼 절에 어제 본문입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더하여 주님의 사랑과 능력에 대한 의심도 생겨버렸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라라는 주님의 말씀에 그냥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근데 이렇게 대답은 하는데요, 그 이후에 바로 동생 마르다한테 찾아갑니다. 그리고 마리아한테 찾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셨으니까 가봐 하고 그냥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 그녀가 무덤의 돌을 옮기라고 명하시는 주님의 명령을 바로 알아들을 리가 없는 것입니다. 역시 삐딱하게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주여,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도 냄새가 난답니다. 냄새가 납니다. 나흘이나 됐는데 왜 굳이 살리려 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기도하거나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얘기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주님, 그런 말씀 마세요. 그것이 지금 저에게 이루어진다고요? 무슨 황당한 말씀을 하십니까? 저는 예수님 믿으니 천국 가잖아요. 그거면 됐어요. 저 욕심 없다니까요. 저에게 그냥 밥이나 잘 먹고 집이나 이사 잘하게 돈이나 좀 넉넉하게 주세요. 저에게는 그게 딱 좋다니까요. 뭐 하신 적 없으십니까? 전 가끔 그러는데 여러분 아니십니까? 그만큼 우리가 믿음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의 믿음이라고 부르는 멀리 있는 진리, 우리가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며 우리가 마침내는 새로운 육체로 부활할 것입니다 라는 것은 우리는 잘 믿습니다. 그거 안 믿는 분 계십니까? 여기 계신 분 다 믿으시리라 믿습니다. 그런 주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는 말은 잘 믿으면서 실제로 그분이 부활이요 생명이시기에 그분의 능력과 생명이 언제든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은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기 되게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현실의 문제를 뒤바꿔야 되는 것에 대한 이렇게 거부감이나 부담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뜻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대부분 미인의, 믿음에 기인하기보다는 마르다처럼 주님의 뜻에 대한 우리의 오해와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의 조건과 그 어려움에 침잠되어 버리는 것이죠. 슬프게도 우리는 대부분 이런 이유들로 인하여 믿음의 반응을 땅속에 묻어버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불신앙이 아까 말씀드린 신앙이 고급화되어서 죽어가고 있는 자들의 특징입니다. 바로 마르다가 그랬죠. 그녀는 이미 오빠 나사로가 죽었다는 현실과 오빠의 죽음을 예수께서 외면했다는 오해로 인해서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아무런 능력도 일어날 것이라고 여겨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마르다처럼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대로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유익하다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으로 생각하기도 쉽고요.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거는 이루어지기 힘들어 라고 하는 것은 그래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스스로 판단 내리기도 쉽습니다. 어떻게 이게 내 인생에서 이루어져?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 여러분 조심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우리 스스로 오해하기도 쉽고 우리의 짧은 경험으로 판단하고 쉽게 결론을 내리기도 쉽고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으로 제한하기도 쉽고 우리는 십중팔구 주님의 뜻을 오해하고 실망하기 쉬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의 결정을 기다림에 믿음으로 오래 기다릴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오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안 이루어져. 반드시 안 이루어질 거야. 절대 이루어질 리가 없어. 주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이지. 우리 그렇게 많이 생각하잖아요. 기도는 하는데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근데 그거를 오랜 기간 두고 기도를 하고 장기간 놓고 생각해야지 사실 그 답이 나오는 건데, 우리는 어느 일정 정도 몇 번 기도하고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오해한다고 우리가 주님에게 버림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오해하고 주님을 오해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바꿔주시고 수정해 주십니다. 마르다의 오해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내 말을 네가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냐, 마르다야. 그리고 주님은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모두 듣게 큰 소리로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함이니이다. 이 기도를 하실 때 주님은 이미 나사로를 위해 기도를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미 나사로를 살리실 것을 이미 믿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신 거죠. 그리고 그 기도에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예수님을 오해하고 믿지 못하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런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은 큰 목소리로 죽은 나사로를 부릅니다. 원어로 라자레 디오 엑소라는 것인데요. 나사로야 밖으로 나오라 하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주님의 명은 산자 죽은 자의 경계를 이미 뛰어넘어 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미 죽어있는 나사로에게 들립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서 무덤 밖으로 걸어 나오는 거죠. 그의 온몸은 죽음의 흔적인 베옷으로 베로 딩딩딩 감겨 있겠죠. 하지만 그는 살아있습니다. 이것이 죽음을 이기시는 주님의 크신 능력인 것이죠. 그리고 이 능력은 성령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아멘. 스위스의 정신의학자이고 저술가인 폴 트루니에는 그의 간증집에서 자신의 아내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들 부부는 서로 사랑하고 사이가 좋은 부부였지만 그리스에 휴가를 갔다가 그만 아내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죽기 직전에 아내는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며 남편을 보고 말했답니다. 여보, 오늘 천국에 도착해서 먼저 가 계신 시부모님을 만나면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트루니에 박사는 아내가 죽음을 마치 기차를 타고 자신의 고향인 제네바로 다시 돌아가는 것처럼, 사랑하는 가족을 제외하는 것처럼 태연하게 받아들인 것에 감동을 하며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새롭게 체험할 수 있었다라고 간증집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내를 천국으로 떠나보내며 그의 믿음은 더욱 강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에 대한 믿음이 강해질수록 그는 근심과 걱정에서 해방되는 놀라운 자유를 누릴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아내와 육체적으로만 결혼한 부부였던 것이 아닙니다. 아내의 소망과 믿음 속에 저는 한 몸이 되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아직 젊다면 젊고 나이 먹었다면 먹은 오십 대 중반의 나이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자 이제 죽는 것이 그렇게 두렵지만은 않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죽음을 준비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뵈면서 더 죽음과 가까워졌기 때문일지도 모르겠고, 또한 막연한 천국에 대한 생각에서 구체적인 죽음을 통해 가야 할 본향이라는 믿음이 이전보다는 조금 더 세워졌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아직 열세 살짜리 딸이아이가 있어서 그 친구가 자라기까지는 주님이 부르시기를 바라지는 않지만 저는 자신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이전과 달리 많이 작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막상 닥치면 어쩔지는 모르겠죠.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그 복음의 생명력을 가진 자들에게 죽음은 그 힘을 잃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은 아무리 힘들고 슬프고 힘든 일을 겪는다 하여도 마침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견뎌야 할 것이라는 것 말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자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음성을 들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부르십니다. 누구누구야, 이제 그 두려움과 절망에서 나와라. 나와 함께 빛에 거하자. 나와 함께 생명을 가지자. 바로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같이 누리지 않겠니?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자기 이름을 넣어서 천천히 하겠습니다. 창희야, 이제 그 두려움과 절망에서 나와라. 나와 함께 빛에 거하자. 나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자. 바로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같이 누리자꾸나. 이제 나와라, 창희야. 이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어둠과 절망과 죽음에서 해방되어 자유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말씀을 듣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어둠과 절망과 죽음에서 해방되어 자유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했으면 합니다.
두 번째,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맡겨진 아이들을 기억하면서 그 아이들이 우리 한국교회의 미래인 것을 생각하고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큰 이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라고 개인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